닌텐도를 구한 지 어느덧 3년.
아, 그쪽 세상은 쿠파가 갑자기 달라졌다던데. 저쪽 세상은 또 과거 여행까지 갔다지? 왜 우리 세상만 이래? 어? 스타야 무슨 일이야? 산책 가자고? 그래 그래. 에이 괜찮아. 우리 세상이 제일 아름답거든. 뭐 평화도 괜찮긴 하네. 그래도 내가 명색이 최고 히어로인데 왜 아무 일도 없을까? 어 뭐야? 이거 갑자기 먹구름이 껴있어. 헉? 무슨 일이지? 우리 세상도 드디어 나오는 거야? 우리도 시간여행 가는 거야? 잠깐만, 둥그런 게 아니라 여기는 별 모양인데? 근데 다 빨아들이고 있어. 뭐야, 뇌절하냐? 왜 우린 죄다 빨아들이는 거지? 에이 모르겠다. 이날을 3년 동안 기다려왔어. 얘들아 괜찮아? 잠깐만, 친구들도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데? 창든 친구마저도? 친구야 버텨. 올 것이 왔구만. 내가 구하러 간다. 잠깐만, 반대로 가는데? 왜 운전 똑바로 안 해? 오 뭐야? 야, 나도 빨려 들어간다. 야 뭐지? 야, 몸이 막 늘어나. 야, 뭐야, 고철도 막 떠다녀. 뭐야, 꽈배기 됐어. 3년 전 데자뷰 같아 이거. 여긴 어디지? 오? 도대체 하늘에 별이 왜 생긴 거지? 나 기비가 다 파헤쳐버려야겠어. 뭔가 마리오가 된 것 같아. <laughs> 이럴수가. 뜨는 거는 똑같아. 너는 누구냐? 잠깐만, 이거 설마 은신도 되는 거야 여기 숨으면은? 일로와, 먹어버리겠어! 나 4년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 이 새로운 별의 친구들도 다 먹어버릴 거야! 어? 잠깐만, 아르세우스보다 그래픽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여기 도시왕국 아니지? 오디세이 세상으로 온 것 같아. 이거 커비 디스커버리가 아니라 커비 오디세이 아니야? 헉, 오랜만이다. 일로와! 아, 자동 변신이구나. 변신은. 모자만 던질 수 있었던 기리오가 이제는 변신까지 할 수 있게 됐어. 오, 필살! 이것도 나름 커비계의 혁신 아니야? 야, 그래픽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아. 칼 버리고 폭탄으로. 일로와! 공격! 어, 잠깐만. 자동차? 뭐야, 뭐야? 나 자동차 탈 수 있는 거야? 똥차가 하나 있어. 오, 뭐야? 헉? 뭐야 이 녀석들? 잠깐만, 이런 생물 있었어? 뭐야 이 고해 같은 녀석들. 다 빨아들여버리겠어. 아, 잠깐만, 설마? 야, 그건 아니지. 야, 잠깐만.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야, 터질 것 같아. 안 돼. 입 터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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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야. 어? 뭐야, 나 자동차 된 거야? 커비 스키닉 펴놓은 것 같은데? 오, 야, 박치기가 돼. 잠깐만, 자동차가 점프가 돼. 이거 가능한 거 맞아? 흡수 능력이 더욱더 커져버린 기비. 앞으로도 어떤 것들을 흡수할 수 있을 것인가? 다 비켜 얘들아. 얘들아 조심해. 너네가 내 진로에 있었던 거야. 이렇게 차로 무작정 들이받아버리는 잔인한 게임으로 바뀌어버리다니. 이거 19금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귀여워서 다 박아버릴 거야. 오, 잠깐만. 이거 아르세우스에서 터트린 바위랑 비슷한데 어떻게 된 거야? 오디세이에 젤다까지 합쳐놓은 건가?
잠깐만, 벌써 고장 날 것 같아. 너 멀리 달려온 거 뭐야? 날아다니는 애도 있어. 우리 동키 친구들이 갇혔잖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잡혀가? 이 새로운 생물들 귀여운지 알았더니 안 되겠구만. 안 돼. 이거 똥차려서 여기까지 점프가 안 돼. 일단 뱉어버려. 여긴 왜 이렇게 다 부서져 있어? 누가 왕폭탄이라도 삼켰나? 뭐야, 생존자 없어? 야, 뭐야 너네? <laughs> 귀여운 녀석들. 어때? 안돼, 우리 웨이들 친구도. 아, 쟤네들이 납치하고 저 새들이 데리고 가는 거잖아. 귀여운 친구들인지 알았는데 뭔가 사악한 음모를 꾸미고 있었구만. 얘는 뭐야? 뭐야, 얘 표정이 안 좋아. 근데 눈이 되게 신기해. 잠깐만, 쟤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야, 감옥이 엄청 커. 이 나쁜 녀석들 내놔. 오! 보스전인가? 괜찮아. 나 폭탄 가지고 와서 칼보다 이게 원거리라서 좋거든? 자, 덤벼! 이름은 모르지만 새 친구를 구해내서 새로운 능력을 얻어버리고 말 거야. 물론 자동차도 좋기는 한데. 오, 깜짝이야, 뭐야. 요 정도야 뭐. 야, 새들아, 얘를 놔줘. 친구 놔주라고. 친구야, 귀 한쪽 괜찮아? 하지만 그 아이들, 디들은 납치되고 말았지. 습격당할 때마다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싸워왔지만 원래 있었던 애야 얘? 처음 보는데? 에피린? 오, 잠깐만, 별 타고 날아다니는데? 아, 이게 월드맵이야? 아니, 이거 포켓몬은 젤다랑 합치질 않나. 우리 커비는 마리오랑 합치질 않나. 이거 나중에 닌텐도 최종 끝판왕 게임 나오겠는데? 기사야, 오랜만이다. 너의 그 투구 맛이 구렸다고. 근데 얘 토끼 같은데 뭔가 이상하게 코에 귀가 달렸어. 어? 잠깐만, 자판기가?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도 되는 것 같은데? 오! <laughs> 이게 뭐야? 잠깐만, 음료수 던지는데 이거는? 미사일이 되어서 나가버려. 근데 어디서 이렇게 많은 캔들이 나오는 거지? 잠깐만, 이마트에서도 포켓몬 샤이닝 스타 카드 이렇게 많이 넣어주면 안 돼. 무한으로 나오게. 갈 때마다 없단 말이야. 야, 잠깐만, 여기 못 올라가 또. 어? 잠깐만, 뭐 있다. 이럴 수가, 황소가 나타났다. 오, 오, 얘 이펙트 생기는 거 봐. 일로와. 흡수해버리겠어. 근데 흡수가 안 돼. 에이, 별거 없잖아. 잠깐만, 이거 3D는 3D인데 높이가 좀 제한적인 것 같다. 어? 잠깐만, 이거 쓸 수 있나? 일로와. 이거 모든 물체 다 삼켜버려. 찍어. 이거 플라스틱 재질 아니야? 야, 바닥에 구멍이 뚫려버려. 네? 이럴 수가, 플라스틱 맞아? 에잇. 아, 여기다가 균열이여 열려라. 오, 잠깐만, 여기서는 친구들을 못 삼키니까 이렇게 먹나 본데? 이럴 수가, 또 납치해버렸구만. 보스다. 오, 얘 누구야? 머리가 뾰족해. 잠깐만, 너도 설마 찍기 능력이야? 오, 뭐야 이거? 오, 잠깐만, 그 칼 탐난다. 잠깐만, 얘 흡수하면 안 돼? 오, <laughs> 엉덩이가 비었어, 바보야. 엉덩이가 너무 커, 이 녀석. 오, 오, <laughs> 귀여워. 너 그렇게 느려서 공격이나 하겠냐? 오, 오, 뭐 스파르타야? 오, 오, 지금이다. 와일드 모드인데 뭐 별거 없는데? 오, 오, 잠깐만, 진짜 칼 나왔어. 모자야, 수고했다. 너는 늘어나지 않아서 필요. 뭐야 이거?
오, 놓칠 뻔했어. 이게 보스의 검 맞아? 제 칼이랑 똑같은 건가? 2차 필살 간다. 2차 필살 돌려버리기. 저 뭐야? 잠깐만, 너 거북이야? 뭐야, 생긴 건 드래곤 같은데? 머리 내밀어봐! 좋아! 오, 뭐야, 안 되는데? 아, 이거 변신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잘라버려! 최고의 플라스틱이 간다! 어, 뭐야? 아, 얘 여기서 이렇게 구출하는 거야? 오, 얘 또 있어. 잠깐만. 헉? 저 이번엔 좀 큰데? 이건 안 될걸? 에, 뭐야, 히드런 이빨보단 약하잖아? 잠깐만, 저기는 쇠 창고로 붙여놨는데? 아, 오, 얘가 먹어준다. 귀엽구만. 오, 쫙! 오, 그대로 찍어버렸어. 어, 얘들아 어디가? 집으로 보내는 건가? 웨이들 디 마을? 어? 잠깐만, 구출해주면 이렇게 마을 만드는 건가? 오, 잠깐만. 깨알 동숲 요소까지? 오, 새로운 애다. 잠깐만, 머리가 불타고 있어. 오, 저거 탐나는데? 이거 먹을래? 오, 뜨거 뜨거. <laughs> 이럴 수가. 머리가 불타고 있어. 나 잔뜩 열받았어. 왜 내 신장만 더 늦게 나온 거냐고! 어? 잠깐만, 컵인데? 뭐야, 왜 내 짭이 있는 거지? 어? 보스다. 대왕 모아이야. 얘는 성처럼 돼 있어. 메테오가 간다. 메테오! 오, 보스 같은데? 오, 화상 데미지 있다. 잠깐만, 공사 현장까지 삼킨다고? 야, 잠깐만! 컵이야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는 얜 특수능력. 오! 오! 오, 저 옆으로도 누울 수 있네? 딱대. 에이. 다 태워버리겠어. 오, 잠깐만. 도치야? 오! 너 독침 천발 쓰고 그러는 애 아니지? 천발은 아프다고. 어, 뭐야 얘는 또? 오야, 새로운 애도 되게 많아. 차지샷. 어, 잠깐만. 오, 이거 처음 보는 능력인데? 얘 흡수할 수 있는 거였어? 일로와! 아, 총 같아서 이렇게 쏠 수 있는 거구나. 대결이다! 가라! 칼보단 총이지. 오, 뭐야? 헉, 야, 엄청 커. 잠깐만. 아니, 이거 오디세이에서 본 거 그거 같은데? 렉스야, 너 바위로 바뀐 거 맞아? 이럴 수가. 공룡이 아니라서 말이 통하지. 어? 여기 숨어 있었구나. 근데 저걸 어떻게 해? 때마침 부서진다고? 총을 든 상태에서? 오! 뭐야 이거? 안 돼! 이럴 수가. 산악 차량이 아니라고! 새들아, 딱 대고 있어! 톡! 어, 이거 새로운 능력! 오! 잠깐만, 도치 능력이야. 보스다. 두더지 같은데? <laughs> 귀여워. 찍어버리기! 어, 잠깐만. 근데 부딪히면 안 돼? 오! 초초초초초초초초! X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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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침! 오! 얘 팀 맞는 것 같은데? 얘들아, 너네 설원 왕국 거기 있어야 되는 애들 아니야? 오, 잠깐만, 같이 생겨? 동토에 있었던 그 녀석 같은데? 초초초초초! 엉덩이 조심해라.
오, 제가 뭐 무브먼트 뭐야. 엉덩이 무브먼트까지 반영하다니. 발전했구만. 좋아. 찌르는 타격감이 좀 있긴 하다. 아, 이건 원래 있었던 거 아닌가? 피겨 여왕 마쿠키 아니 피겨왕 기비가 되어버렸다. 부는 거는 똑같아. 오, 얼어버려. 오, 이거는 옛날 능력이랑 똑같은데 이게 3D로 굴리는 게 좀 느낌이 좀 다르다. 잠깐만, 이거 계속 누르면 이거 뭐지? 이거 보호막인가 이러면은? 아, 이거 방어막도 되네? 오, 잠깐만, 이거는 변신 아니야? 오, 잠깐만, 이거 뭐 다른데? 벽을 <laughs> 뜯어버렸어. 헉, 왔다. 잠깐만, 탕구리 스테이지인가? 얘들아, 빨리 부셔. 아, 17개만 있으면 돼? <laughs> 귀여워. 헉, 탕구리 보스 같은데? 뭔가가 있다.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오, 방금 저거 아니야? 오, 저건가? 야, 뭐야, 엄청 커. 야, 잠깐만, 장난 아니야. 이거 근육 봐. 고릴라다. 으아! 오, 뭐야? 나 잡혀버렸어. 살려줘. 커비상 이렇게 큰 보스 있었어? 오, 안돼, 친구가 갇혀있는데. 강철판 짐승. 오, 어떻게 때려? 아, 별 먹고 던지는 거지? 잠깐만, 이거 입김으로 싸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버려야 되나? 먹고 던져! 그러고 보니까 얼라이즈에서도 이게 그냥 별 던지는 게 더 셌던 것 같아. 이것이 궁극의 능력이다! 좋았어. 친절하게 별을 만들어주는구나. 덩치가 크면 뭐해? DDD보다 별거 없는데? 2페이지? 뭔데 뭔데? 응, 2페이지 없어. 오, 잠깐만, 됐다 됐다. 3분의 1 나보니까 열받았어. 오, 오, 근데 지진 데미지도 없어. 오, 휘린드라니 장난 아니야. 도망가. 오, 잠깐만, 근데 오, 저 밟는 거야? 릴라야, 너 덩치면은 여기 뭘 다 흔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고마워. 처리해줄게. 뭐야, 머리랑 팔만 크잖아. 별거 없구만. 카피 능력이 더 강해진다. 어? 능력을 진화할 수 있다고? 설계도에서 엄청난 신기술이 기록되어 있어? 카피 능력을 진화시킬 수 있게 되었답니다. 부메랑 강화해보자. 빨리 강화해줘. 오, 정말 대장장이 된 거야? 어, 잠깐만, 가죽 재질까지 보이는데? 그래픽 좋아지긴 좋아졌어. 디스커버리가 괜히 디스커버리가 아니야. 새로운 설계도를 발견하는 게 바로 이 디스커버리의 목적이었구만. 차크람이라서 이거 고리로 바뀌었나 본데? 드베가 괜찮아? 쇠로 바뀌어서 반짝반짝거려. 잠깐만, 여기만 구름이 되게 많은데? 아, 오, 이번에 물이다. 오, 잠깐만, 토대보기가 느낌이 다른데? 카드 번호도 똑같은데 이거 일본판만 홀로그램이 더 이쁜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